살짝 내려간 눈꼬리, 온화하게 미소 짓는 입매, 봄에 복숭아꽃 핀 듯 살며시 터지는 콧방울, 자비로운 미소를 머금은 나는 누구일까요? 바로 백제 금동관음보살입니다. 머리에는 삼면보관을 쓰고 그 중앙에 대좌가 있는 화불이 있어 관음보살임을 알 수 있으며 머리카락은 위로 틀어 올렸습니다. 여기에 부드럽게 늘어진 천과 다리에 힘을 뺀 삼국의 우아한 자세, 무엇보다도 미소를 머금은 자비로운 표정과 우아함은 비교할 대상이 없을 정도로 아름다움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이 보살상은 이미 사라진 지 백 년이 지났고 흑백 사진 한 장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불교 조각 개설서를 비롯한 전문서적에 이 시대를 대표하는 문화재로 언급되었습니다.
국외에 있는 많은 불상 중에서 현재 환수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이 바로 금동관음 보살 입상입니다. 충청남도 국외소재문화재 실태조사단 단장으로서 우리 충청남도와 문화재청이 함께 협력해서 도민들의 바람인 이 불상이 하루속히 고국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어, 돌아온 불상이 충남의 자랑으로서 모든 도민들의 자부심이 되고 자라나는 미래 세대에게 있어서는 역사에 대한 새로운 가치를 깨닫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함께 출토된 불상은 현재 국보 이백구십삼 호로 지정되어 있지만 칠 세기 백제의 대표적인 미소불인데도 그 행방이 묘연했던 금동관음보살 입상은 발견된 지 백 년 만에 일본에서 공개됩니다.
이제 기록으로 남아있는 거는 천구백칠 년, 네, 천구백칠 년도 이제 조선이 일제 통감부의 지배를 받던 시기죠, 그죠? 그 시기에 부여, 충남 부여 규암면, 귀암리라고 하는 곳에 있는 절터, 옛 절터에서 한 농부가 이제 밭을 갈다가 소 속에 들어있던 불상 두 점을 이제 발견했는데, 일본을 가져가서 절대 공개하지 마라. 유족들한, 그 자손들한테, 그 자손이 현재 소장자한테 천구백칠십 년대 팔았고, 그래서 현 소장자가 갖고 있다가 이번에 공개하게 된 거죠.
현재 일본에 남아있는 우리의 불상은 약 백오십여 구라고 합니다. 이 가운데 국적, 출토지, 이전 경위 및 소장 내력이 정확하게 알려진 불상은 규암면에서 출토된 금동관음보살 입상이 유일하며 조형적인 측면에서도 독보적입니다.
우리 조상의 얼과 혼이 담겨져 있는 것이다. 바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본다면 우리 조상들이 남긴 문화재 하나하나가 우리 정신이고 혼이고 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귀한 조상들이 남긴 문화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반드시 찾아서 우리 나라로 다시 어, 환수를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 후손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걸 통해서 어, 우리 잃어버린 문화재 환수를 통해서 우리 얼과 혼도 되살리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문화유산은 과거를 통해서 미래로 가는 창문이라고 합니다. 보존하고 제 이름과 자리를 찾아주는 것은 현재를 사는 우리들의 몫입니다.
예, 먼저 그 백제문화제에 참여하신 국민 여러분께서 우리 백제문화제 매우 잘 살펴주시고 예, 좋은 감상을 하고 돌아가시고 예, 다시 한번 충청남도를 찾아볼 것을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그 금동 관음보살 입상 환수 문제를 비롯해서 해외문화재의 환수에 대해서 예, 충청남도도 중앙정부와 함께 적극적으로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자비로 중생을 구제하고 이끄는 보살로서 중생의 모든 것을 듣고 보며 보살피는 관음보살. 미래 세대의 귀중한 자산이 될 백제의 미소를 국민의 품으로 돌려놓는 것. 역사의 주인공을 찾고 역사의 상처를 치유하는 일입니다.